네, 안녕하세요. 113번째 책과 함께 새뜻이. 오늘의 책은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라고 하는 델리아 오언스의 장편 소설입니다. 이 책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요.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저에게 간절하게 진심으로 곡진하게 추천을 해줘서 당장에 읽어봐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제가 또 책을 추천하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책을 추천받기도 해서 참 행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작가의 약력이 특이하셔요. 조지아대에서 동물학을 전공하신 분인데 이 생태학자들의 또 소설이 굉장한 또 매력이 있죠. 책 추천해준 빛나는 아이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마칩니다.